수능영어 16강 5, 6번 지문. Common view, 뭐 일반적인 견해가 있습니다. That 뭐 view 견해니까 동격인가? 동격이야. 그래서 that 이하의 일반적인 견해야. 가축들이 farm animal가 would not even exist, 존재하지도 못할 거야. Unless, if not이지. 그래서 가정법이네, 여기. Would not even exist unless we bred them. Bred가 뭐 키우다야. 이렇게 동물이나 식물 다 돼. 재배하는 것도 되고 식물은 재배하는 거고 동물은 키우는 거. 어쨌든 뭐 if we didn't breed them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겠지. Unless we bred them, 우리가 그것들을 키우지 않는다면 뭐야, 존재하지도 못할 거다라는 공통된 견해. 자, 설명이 있지. Better for them to lead a confined life. Confined는 뭔가 이렇게 폐쇄된 걸 얘기해. 폐쇄. 뭔가 이렇게 딱 제한된 거. 그래서 이거는 지금 farm animal이니까 그 이렇게 우리에 갇혀서 사는 거지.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 그래서 갇혀서 살아가는 어떤 것이 better, 더 낫다 이거지. 그 다음에 이 for them은 뭐 의미상의 주어라고 볼 수 있겠다. 그지? Better, 더 나아. For them to lead a confined life. 갇혀 사는 게 그것들이, 그것들은 뭐 이제 동물들이겠지. Than 뭐보다? No life at all. 그러니까 뭐 뭐라 그래? 생명이 없는 것? 생명이 없는 것보다 갇혀 사는 게 낫다. Is commonly asserted. 보통 주장이 되지. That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that 이하가 보통 이렇게 주장이 됩니다. 흔히 주장됩니다. 동물들이 like 이거는 뭐 그냥 예를 들어주는 거니까 쭉 가서 이렇게 그냥 가로 묶어버리면 돼. 이러이러한 동물들이 benefit, 이익을 얻고 있어. Merely by being allowed to exist. 뭐야? 뭐라 그래? 존재하는 거를 어떤 살아가고 존재하는 것을 허락받는 것으로부터, 단지 허락받는 것으로부터 이익을 받고 있다. 자, 여기는 수동을 좀 기억해야 돼. Being allowed. 그래서 일단 by ing, 그 다음에 be allowed. 주어가 animal이기 때문에 그래. 동물이 뭐 이렇게 뭘 허용하고 허락해주는 주체가 아니잖아. 동물이 뭐야? 이 benefit을 받는 객체로서 지금 그 뭐지? 주장을 아니, 글이 이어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러이러한 동물들이 살아가도록 허용되는 것만으로도 이익을 얻는다고 흔히 주장이 된다. 영국의 사상가 그리고 뭐 이게 뭐 여우 사냥 enthusiast, 그러니까 여우 사냥 애호가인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예를 드는 거니까 뭐 이거야, 이거 이거, 그지? 이렇게 주장된 거 makes the curious argument. Curious argument니까 뭐 되게 기이한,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주장을 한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 That 이하에 어린 동물들이 have been slaughtered. Slaughtered는 도살 당한 거야. 이렇게 뭐라고 하지? 도살 당하다. 좋아. 어린 동물들이 도살 당했어. Without compunction. Compunction은 죄책감이야. 죄책감 없이. 죄책감 없이. 죄책감 없이. 거리낌 없이. 좋아. From the beginning of history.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어린 동물들은 거리감 없이, 거리낌 없이 도살 당했다라는 기이한 주장을 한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slavery 그 뭐 노예 제도나 인종차별이나 그 다음에 abuse of woman 그 여성에 대한 학대가 were not also practiced 뭐 practice 그냥 존재했다라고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존재하지 않았어. From the beginning of history 역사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행해지지 않았던 것처럼 얘기한다. Since when does 자, 의문문 들어가네. 요거까지 읽어야지 좀 이해가 될 것 같아. 언제부터 does the practice of something over time 그러니까 그 관행이, 그 관행이라는 걸 앞에서 얘기했던 거, 그런 관행들이 confer 수여했다. <clears throat> moral rectitude 그 뭐 도덕적인 올바름? 좋아요. 도덕적인 올바름을 부여했는가라고 이제 물음표가 나오는 거지. 자, 요걸 연결하면 이제 요 문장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from the beginning of history야. 역사가 시작될 때 뭐가 있었냐면 동물들을 그냥 막 아무렇게나 죽이는 거. 그다음에 여기 뭐 그 노예제도도 있었고 racism, 인종차별도 있었고 여성에 대한 어떤 그런 억압도 있었지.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것들이 관행이 되어 갔다라는 거지. 관행이 되어 갔어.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서 관행이 된 것 자체가 confer moral rectitude 그 어떤 도덕적인 올바름을 부여했냐라는 건데 현대에 와서는 어떤 뭐 노예제도 없어졌고 그다음에 뭐 인종차별 이런 것 되게 타부시하지. 그다음에 여성에 대한 학대 이런 것들도 사회적인 문제가 돼. 그래서 이런 관행들이 이제 큰 문제로 부각되는데 반면에 그래서 뭐 변하기도 하고 이제 인식의 변화가 있지. 근데 이 동물들을 그냥 죽이는 거 이것은 이런 관행들은 특별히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걸 지적하는 거야, 지금. 이해되지? 한번 쭉 읽어봐. 읽어봐야 돼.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As if slavery and racism and abuse of women were not also practiced from the beginning of history. 그래서 그 아까 영국의 그 철학자가 사상가가 동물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마치 이런 다른 것들 이런 것들은 없었던 것처럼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요거에 대한 어떤 강조점만 부각됐다 이거지. 그래서 옛날부터 막 해왔으니까 옛날부터 해온 그 관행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돼라고 하는 도덕적인 올바름을 부여할 수 없다 이거야. 그는 계속 말한다. 대부분의 동물들이, 동물인데 어떤 동물이냐면 graze in our field, 그 필드에서 풀 뜯는 동물들이 are there 수일치 해야 돼. graze animals 여기 graze 그다음에 are 그래서 있지, 존재하지. 뭐 때문에? We eat them 그 우리가 그것들을 먹기 때문에. 그들이 could still be there 거기에 있었을 것이다. 자, 여기 뭐 if 들어가서 가정법이야. 그래서 could be 거기에 있었을 것이다. <clears throat> Grazing in our fields at sanctuary. Sanctuary는 뭐 보호구역 하면 돼. 그러면 보호구역에서 풀을 뜯으면서 있을 것이야. If we did not, did, 가정법 과거, did not eat them. 그것들을 먹지 않았더라면. 하지만 물론 their numbers would be fewer. 수는 적었겠지만 그것들은 여전히 거기 있었을 것이다. 뭐 우리나라 어순으로 따지면 if부터 해석하면 좀 더 자유로워요. 뭐 수는 적었겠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먹지 않는다면 뭐야, 여전히 거기 있었을 거야. 그 보호구역에서 풀 뜯으면서.
하지만 does not seem a sound philosophical point. 그러니까 건전한 철학적 관점처럼 보이지 않아. To say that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clears throat> 누군가 또는 뭔가가 owe A to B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A가 B 덕택이다라는 거야. 그것들의 어떤 존재 자체가 뭐 덕분이야? Our desire, 그 우리의 어떤 욕망 때문이야. 어떤 욕망이야? 그 exploit it. Exploit는 좀 안 좋은 뜻이야. 착취하는 거, 뭐 이용하는데 좀 부당하게 이용하는 거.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 활용하고 뭐 개발하고도 가능해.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동물들을 뭐 단지 동물들의 존재 자체가 우리가 먹는 어떤 소비하는 걸로 따지는 거니까 그 착취하는 그것을 착취하고자 하는 욕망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 마치 그게 뭐야? 그것 자체가 어떤 특별한 도덕적인 권리를 우리에게 부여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은 건전한 어떤 철학적인 포인트로 관점으로 보이지 않는다. He concluded. 그는 결론 짓지. 이건 그 영국 철학자 얘기 계속 나오는 거야. It seemed to me, therefore. 뭐 그러므로 나에게는 that 이하처럼 보여. It is not just permissible. Not A but B. A가 아니고 B야. Permissible은 뭐 허용될 뿐만 아니라 허용되는 게 아니고 positively right. 하나의 권리야. <clears throat> 그리고 올바르게 보인다 이거야. 뭐 허용되고 허용되지 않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거는 positively right이야. 그래서 뭐 분명히 올바른 것으로 보인다. 하나의 권리처럼 보인다. 뭐가? 이제 to eat this animal. 이런 동물들을 먹는 것이, 이런 동물들을 소비하는 것이 하나의 권리로 보인다. 이 동물들이 누구냐면 comfort depends on. 그 동물들의 comfort가 존재 자체야. 뭐 동물들이 안락하게 뭐 지내는 것 자체. 그것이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에 달려 있는, 의존하는 동물들이라는 거지. 그렇게 하는 거는 지금 뭐 exploit야. 뭐 그것을 어떻게 착취하거나 등등 그렇게 하는 것에 달려 있는 동물들을 먹는 것이 우리 하나의 권리로 보인다. 뭐 이 사람은 뭐 축산협회 이런 협회에서 이렇게 지원을 받았나 보지. 그래서 뭐 그들의 논리를 펴고 있는 거야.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comfort가 need not depend upon our eating them. Eating them 딱 좀 더 정확하게 적나라하게 써 있지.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 Eating them. 그러니까 그들의 안락이 뭐가 우리의 어떤 우리가 그것들을 먹는 것에 의존할 필요가 없어. 우리가 걔네들을 먹기 때문에 걔네가 안락한 거야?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지. 자, 설명이 있어. We could decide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결정할 수 있지. 그들의 comfort가 was important. 중요해. In and of itself. 이건 하나의 표현이니까 그냥 그것 자체로 중요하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다. Without reference. 그러니까 without reference는 뭐와 관련 없이, 뭐와 관련 없이 to any benefit. 어떤 이점과도 관련 없이. 어떤 이점? That we might derive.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우리가 얻을지도 모르는 어떤 그 benefit과 관련 없이 <clears throat> 그것 자체만으로도 중요하다. 그들의 안락은 그 자체만으로도 중요하다고 결론 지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benefit 때문에 걔네가 어떤 그 안락을 얻는다라는 어떤 그런 논리가 연결되지 않는다 이거야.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걔네들의 안락이 존중되어야 한다.
그다음 this is the true moral position. 뭐 이 글 쓴 사람의 어떤 주장이야. 이게 진정한 어떤 도덕적인 입장이다 이거지, 포지션. Not the one. 그 이것 이 one도 하나의 포지션이야. 어떤 입장 차이가 다를 거 아니야? 어떤 포지션이 아니고 emerging exclusively 오로지 뭐 오로지 from its self-interest 뭐 사욕이라고 하면 돼. 이 moral이라는 거는 어떤 그 시대나 어떤 그 전체적인 것을 포함하는 거잖아. 도덕이라는 거는 셀프는 어떤 아주 극히 개인적인 거고 그래서 어떤 단지 사욕에 의해서 일어나는 포인트가 아니라 이게 진정한 도덕적인 포지션이다. 도덕적인 입장이다. 이걸 뭐 지극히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글이지. 뭐 인권, 여성, 뭐 사회, 환경 등등. 뭐 그중에서 이제 동물 복지와 관련된 글이야. 그래서 동물의 생존 권리를 인정해라. 그러니까 동물이 생존하는 게 인간의 어떤 허용 이런 게 아니고 동물의 생존 그 자체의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뭐 먹지 말자는 거야. 먹지 말자는 거야? 어쨌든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